안녕하세요. 박규서입니다. 오늘은 허깅페이스에서 또 다른 좋은 소식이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같이 그 부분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볼 부분은 허깅페이스와 구글이 한 팀이 돼서 만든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인공지능에 있어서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 같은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생성 에이아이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미지, 사진 부분들을 만드는 경우에 있어서 일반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좀 접근하기가 또 힘든 부분이, 물론 프로그래밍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겠습니다만, 좋은 사양의 컴퓨터 또는 좋은 사양의 메모리를 비싸게 주고 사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고비용과 높은 사양의 메모리가 없는 경우에는 사실은 고화질의 특히 이미지를 생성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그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Stable Diffusion 같은 부분들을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또 제약점이 됐던 부분들도 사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볼 부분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의 또 다른 발전 또는 변화의 시작이 시작된 것 같아서 저는 아주 흥미롭게 봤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문제 해결에서 써놨습니다만, 구글이 허깅페이스의 Diffusion 팀과 공동 작업을 해서 이 Hugging Face Spaces 안에 빠른 속도로 이 Stable Diffusion 엑스엘 애플리케이션을 이렇게 작동시킬 수 있는 이 앱을 한번 출시를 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Hugging Face Space 안에서 저희들이 지금 사용해 볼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좀 잠시 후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러한 Hugging Face 이 Diffusion에 있어서 이런 클라우드 티피유를 사용을 해서 좀 더 빠르게 저희들이 관련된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상당히 좋은 부분이고, 저는 이러한 부분들이 또 하나의 그 인공지능에 보통 일반인들이 쉽게 그리고 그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서 저는 상당히 그 좋은 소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도 예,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여러분들도 직접 체험이 가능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관련된 이미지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그 기존 저희들 그 최근에 저희 그 Hugging Face에서는 이 Transformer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잠시 이 디퓨저와의 그 차이를 한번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 Transformer는 자연어 처리 작업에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 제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텍스트를 분류하거나 문장을 생성하거나 번역하거나 또는 문장을 요약하는데 저희들이 그 사용된 부분이고요. 라이브러리고, 이런 Hugging Face의 이런 diffusion 모델은 이렇게 Stable Diffusion과 같이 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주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부분에 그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생성하다 보니까 이 좋은 이 지피유나 티피유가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이번 기회를 맞이해서 그 보통 사람들이 그 저를 포함해서 굳이 비싼 그 지피유나 티피유가 없어도 이런 관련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예, 좋은 소식이고, 이러한 것을 계기로 삼아서 저는 봤을 때 지금 시작했기 때문에 일 년, 이 년 후에는 이러한 부분들이 좀 더 발전이 되고 일반 소비자들은 더욱더 이 낮은 비용 또는 무료로 그러한 부분들을 서비스를 이공할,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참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직접 한번 실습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Hugging Face Spaces 안에 이런 Stable Diffusion 엑스엘 on 티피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프롬프트가 있고, 이 프롬프트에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시면 관련된 이미지가 가장 중요한 거는 상당히 빠른 속도로 예, 생성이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제가 키워놨는데 여기에 Stable Diff 아니 그 Hugging Face 안에 이 Spaces 안에 들어오셔서, 그러니까 Hugging Face 안에 보시면 여기 Space 안에 들어보시면 여러 가지 많은 좋은 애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 보시면 예, 여기 Stable Diffusion 엑스엘 예, 여섯 시간 전에 예, 구글에서 올려놓은 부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쳐보시면 네, 이렇게 관련된 앱이 뜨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프롬프트를 집어넣으셔도 됩니다. 예, 기존에 있던 예를 들어 이런 그 example 프롬프트를 이렇게 선택해서 넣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한번 그 실습을 미리 한번 해봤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여기는 런던 아이라고 돼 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서울타워, 그죠?
서울 타워라고도 한번 치면 어떻게 생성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enerate 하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 그 생성되는 부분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 기존에 다른 저희들이 생, 사용했던 거에 비해서 빠른 속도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예, 약간은 서울타워 외에 다른 부분들도 나왔습니다만 예, 이렇게 생성된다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드밴스드 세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타일이라든지 관련된 부분을 예, 스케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쪽에 여러분들이 이게 되시면 여기 Shared Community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생성했던 사진을 이렇게 커뮤니티에 같이 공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시면 이렇게 커뮤니티에서 가서 보시면 제가 한 시간 전에 이렇게 올려놨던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드림으로 해서 예, 이렇게 공유했던 부분이 있고요. 물론 잘 만들어진 부분은 아닙니다만 제가 여러분들과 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예, 그 커뮤니티에 업로드해 놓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러 다른 분들이 만드신 것 중에서 혹시 뭐 좋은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한번 그 부분을 가지고 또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게 예, 이렇게 바비 인형하고 아마 그 예, dragon 용을 가진 주제를 가지고 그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 부분을 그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시 돌아가셔 가지고 이 부분에다가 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프롬프트를 있으시면 넣으시고 이 generate 하면 예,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빨리 만들어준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제목에서도 보시다시피 fast라고 하는 부분이 예, 이렇게 해서 관련된 이미지를 잘 생성해주고 있는 부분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이 Hugging Face 안에서 구, 그 구글과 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Stable Diffusion을 티피유에서 빠르게 돌려서 생성해 볼 수 있는 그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이 부분 이렇게 시도하는 것 자체가 특히 오픈 소스에 그리고 구글과 같은 부분에서 이렇게 티피유나 지피유 같은 그 좋은 사, 사양의 그 메모리를 사용을 할 수 있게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발전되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이렇게 생성형 에이아이가 올해 들어서 이렇게 각광을 받습니다만 분명히 내년 후년에 지나면 더욱더 좋은 그 기능을 더욱더 싼 가격 또는 무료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그리고 코딩을 모르더라도 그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거에 있어서 저는 상당히 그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인공지능과 친해져서 편하게 인공지능을 사용해지는 날까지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쉽게 쉽게 한번 같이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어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